안녕하세요, 올리브영입니다. 기대하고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목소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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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목소녀> <laughs> 왜 이렇게 <좋았어요>? 아, 아니에요. 화장꾸 <목소녀> <laughs> <목소녀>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미신입니다 이번에도 또 올리브영이 또 와버렸어요. 아니 저번에 올리브영 본사 밥벌이 브이로그를 제가 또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진짜 많은 분들께서 제가 찐으로 취직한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또 본사에 또 무슨 일로 왔냐면 그린그린 선생님들께서 이번에도 올영 세일 아주 크게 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본사가 아니라 올리브영 매장으로 저를 보내버렸어요. 올리브영 매장에서 영업을 좀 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에이, 끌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웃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또뵙습니다 너무, 너무 익숙한 이 공간. 뭐가 네. 네. 이상 띠를 먹었을 때. 수산을. 저희 브링그린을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아주 콱 묶어버렸습니다. 네. <laughs> 콱 예. 묶어버렸어. 부여진님 네. 하면 영어 망이시니. 아... 아... <laughs> 브링그린의 영업왕이 오늘 되어주 십사. 아... 아... 아, 무슨 일을 하면 될지. 예. 올리브영 매장에 오시는 분들에게 브링그린의 어떤 제품들을 알려서 영업을 미리 해달라. 아. 현장, 아, 현장에 <laughs> 제공 <제가 웃음> 하고 가야 합니다. <laughs> 리뷰용에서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고요. 네. 대제로만 원대, 가성비 제품으로 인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혹시 막 이렇게 대용량 네. 이런 거만 원대에? 세일하면 다 아, 아, 세일. 세일하면 네. 세일 만, 만, 원대. 만 원대까지도. <laughs> 네. 네, 엄청 가성비네요. 그래도 자질을 한번. 네. 자질을 <laughs> 한번. 네. 네. 세 가지 정도를 준비해봤는데요. 네. 일단 친절한 테스트. 두 번째는 저희 제품을 얼마나 잘 알고 계신지. 세 번째로는 산수 테스트. <laughs> 산수요? <laughs> 아, 아, 초... 쉽지 않아요. <laughs> <laughs> 쉽지 <laughs> 않죠? <않네요. 웃음> <쉽지 웃음> <laughs> 아, 이 숫자. 예, 예, 예. 그래서 첫 번째로 먼저 친절한 <laughs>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네. 목소리가 얼마나 클수 있나. 그렇지만 네. 목소리가 크지만 상냥하게. 네. 아, 크지만 상냥뭐 <laughs> 어렵다. 네. <laughs> 네. 저희 올리브영 매장 오시면 항상 하는 인사한 말이 있잖아요. 네. 반갑습니다. 올리브영입니다. 네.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하시는 거 있잖아요. 네. 아, 어. 아, 솔직히 그 자신 있죠. 어. <laughs> 아하링 <막. 웃음> 아, <laughs> 반갑습니다. 올리브영입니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주세요. 어. <laughs> 조금 더 친절하게. 우리 특게 영상도상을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laughs> 도, 도레미파솔. <laughs> 반갑습니다. 올리브영입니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주세요. <laughs> 매장 선생님 가가지고 진짜 배워, 좀 배워야 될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두 번째로는 네. 저희 제품을 네. 좀 얼마나 추천을 네. 해주실 수 있는지, 네. 제가 고객님 인척을 한번 해볼게요. 네. 예. 왜 인사를 어? 인사 아, 했는데... 아, 그렇죠? 어, 아, 아, 안녕하세요. 아녕세요 안녕하세요. 올리고향입니다 필요한 거 있으신가요? 아 저희가 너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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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지는데, 아, 네네네. 아, 도대체 뭘 써야 이 피부가 좋아지지? 또 né? 피부에는 또 티트리라는 성분이 되게 또 아, 좋거든요. 트러블을 좀 진정시켜 주고, 근데 음. 이번에 또 브링그린에서 이 아예 전체적으로 티트리 라인으로 스킨케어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음. 시카토너 그리고 시카크립 또 시카 시죠 시카하면 이제 여드름에 굉장히 장이 또 진정이 되거든요. 음 한번 발라보세요. 발라보시면 선크한번에 음 발라보시 예, 예, 예. 아, 발라버리는 발라버린 <웃음> 서비스. 촉촉하죠. <laughs> <툭툭하죠? 웃음> 너무 이거 <laughs> 어때요? 시원하죠. 뭐뭐 뭐 선풍기처럼. <laughs> 그죠 그죠. <laughs> 음. 이게 바로 그린그린을 음. 가시죠 가시. 계산 에 가시죠. 빙 뜨는 소준 그래도 또 계산 예. 테스트는 좀 중요한 거잖아요. 아, 예. 제가 지금 토너 이 세트랑. <laughs> 네. 크림이랑, 예? 어, 선스틱 하나, 이렇게 사려고 하는데. 아, 예, 예, 예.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음. 세트 하나 더 사고 싶어요. 세트를 하나 어떤 세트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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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를 하나 더 사고 아, 싶은데 토너 세트 하나 더 사고 아, 세트요 네, 네. 아 근데 제가 아빠도 사드려야 돼가지고 어, 네, 스틱도 네. 하나 더 사고 스틱도 <laughs> 하나 더 사야 돼 <laughs> 네, 그래서 네, 토너 두개 스틱 두개 네. 크림 한개아 오케이 네, 근데 지금 아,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예예 지금 한5천 원에 빨리 계산 오5천원에요5초야5초야5초 기도 안되겠 지금 두개에 지성 토너 두 세트 두 세트 안두 세트에 예 지금 이제 만8천원요 삼십육만. <laughs> <laughs> <이만하니 웃음> 포스에게 맡기는 건 스테이지예요. 이게 첨단 잘돼 있잖아요. 예, 예. <laughs> 영업 테스트에서는 정말 만점 만점. <laughs> 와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냥 영업만 하면 의욕이 좀 낮을 수 있으니까 현준님 <laughs> 예, 예. 구독자님들에게 뭔가 예. 선물을 드릴 겸 <laughs> 예. 오늘 영업에 성공하신 인원만큼 예. 저희가 기프트 카드를 1 0만 원권 책정해서 드리려고 요 콜. <laughs> 제가 50명, 50명, 50명 영업해보겠습니다 500만원. 500만원은 <laughs> 500만 거뜬하게 제가, 우리 구독자 선님 내가 다 퍼줄 거야. 이제 응. 여름이기도 하고, 또 마스크 쓰면서 요즘 트러블 같은 거 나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진짜. 많으세요. 브링그린의 응. 대작인데, 응. 티트리시카 토너를 한번 설명해드리려고 해요. 네. 일단 드는 거부터 되게 굉장히 묵직하잖아요. 묵직합니다, 여러분. <laughs> 1 0 m l 이고 정말 듬뿍 듬뿍 매일 매일 쓰시라고 저희 이렇게 넉넉히 만들어 드렸고 응. 티트리랑 그다음에 시카 같이 쳐졌어요 하... 티트리는 뭐해 좋죠? <laughs> 여드름 여드름 여드름. <laughs> 시카는 뭐해 좋죠? <laughs> 시카는 뭐해 좋죠? 시카 는뭐 진정 진정 아, 진정이잖아요. 아, 진정이잖아요. 아 네. 수딩은 <laughs> 진정 수딩은 뭐죠? <laughs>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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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진짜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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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리브영에서 또 1등을 하고 있어요? 응. 6월에는 이렇게 여행 가실 때 쓰시라고 이렇게 나와서 지금 할인을 많이 한만 원대 만 원대요? 예정입니다. 너무 괜찮네요. 네. 한번 저희가 발라볼까요? 어, 네네네. 네. 배용량이라서 뭐 부담 없이 마음껏 이렇게 쫙 적셔가지고 그래도 줄질를 않네. 줄지가 똑같아 요 이렇게 발라보시면 선풍기나 에어컨 쓸때 이렇게 시원해진 네. 느낌 있잖아요. 네. 그런 것 때문에 여름에 굉장히 쓰기 되게 좋다사람들이 하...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 제가 작년에 또 올영 세일 때 소개를 한번 했었거든요. 음, 어, 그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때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주셨거든요. 맞아요. 오, 이제 네. 두 번째 제품인데 네. 지금 부순간 선생님께서 네, 자신 있게 이렇게 들고 계시거든요. <laughs> 아 이거 진짜 네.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크림이에요. 진짜 이 제품 중에서 어. 티트리 식가 수딩 크림인데 네. 아이돌 분들이 진짜 그렇게 많이 쓰신대요. 아 진짜요? V앱에서 굉장히 소개를 진짜 많이 해주시고 아니 펜... V앱에서는 정말 자연스럽게 음, 약간 네. 팬들이랑 음. 음. 소통 하는 곳인데 맞아요. 이거를 그럼... 소개해 줬다고요? 네 이거를 그냥 뭐나 이거 바르고 있어 뭐 응. 이런 정도로 아니, 그러면 진짜 응. 찐템인 건데요 응, 맞아요 맞문이 맞아. 날만한 게 네. 사실 크림이 여름에 쓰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맞아. 크림이 굉장히 많잖아요 떡거리고 리치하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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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는 응. 전혀 리치한 크림이 아니에요 음. 네, 네. 근데 네. 또 맞아. 엄청 가벼운 게 아니라 또 뭔가 보습이 네. 또 되는 맞아. 느낌 맞아요 음. 맞아. 남자분들도 쓰시기에도 진짜 너무 좋다. 아, 그래서 오빠들이 그렇게 네. 가만... 쓰시는. 거예요. <웃음> 맞아요. <웃음> 맞아요. <웃음> 그것도 여행용으로 갖고 다니시라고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음. 만 원대. 오 네. 어, 이렇게도 아, 네. 만 원대? 네. 저 같은 경우는 네. 이 크림이 너무 좋은 게 음. 메이크업을 할때 바르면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좋더라고요. 또 메이크업에 안 뜨는 크림이. 맞아요. 안 뜨는 음. 크림이 음. 있는데. 이거 우리 너무 우리 둘이 진짜 우리 지성 분들 이거 진짜 중요시해요. 어, 이거 진짜 맞아요. 메이크업 안 뜨는 맞아요. 거. 뭘 맞아. 발라도 이말에베스트니까 음. 보니 음. 그래 가지고 아이돌 분들이 그래. 아, 아, 그래서, 그래서 어, 메이크업 하시니까. 아, 사실 엄청난 히스토리가 있는 게그 세븐틴 멤버 승관님이 이거를 직접 쓰시고 나서 네. 이게 또 입소문이 되면서 한 달에 팔 물량이 하루만에 다 팔렸었어요. 만개 넘게. 한 달에 팔게 하루만에요? 네. 아니 진짜 이게 승관 선생님이 이런 찐템이라서 팬분들이나 이제 고객님들께서 알아차리셨나봐요. 아, 관리. 사실, 관리를 되게 관리 잘하시잖아요아 맞아. 음. 그 승관님이 진짜 피부도 엄청 쫀쫀 탱탱하시겠다보 네. <laughs> 승관 씨가 키운 거네. <laughs> 그래서 승관 선생님 보고 싶어요. 우리 언아 <laughs> 만나? <laughs> 사실 티트리시카 제품이 정말 라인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너무 너무 많거든요. 음. 이게 세럼도 진짜 좋은 게 네네네. 트러블 같은 거 올라오거나 어떤 스파케어 같은 걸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꺼내 가지고. 한 방울 떨어뜨려주고 음 바르시고 여기 같이 들어있는 패치. 패치까지 같이 붙여주면 이한 세트거든요 선크림도 있고 스틱. 선스틱도 있습니 음 네. 이번 여름에 진짜 딱이네요 맞지? 이번 라인은 진짜. 음 여름을 음 위해 만든 진짜 맞아요. 그렇네요 진짜. 썸 쿠션이 빠질 수 없는데. 썸 쿠션 중에서 티트리 성분으로 만들어진 거는 제가 올리브영 매장에서 많이 못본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오. 아, 또 파데 프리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막 부담 없이 <laughs> 딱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정리를 하자면 그럼 대체 가격이 어느 정도 할인이 되는 거죠? 6월부터 이제 행사가 더 빵빵하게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아 세일하면 만 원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티트리 토너 같은 경우에 510ml에 100ml, 네. 610ml인데 네. 22,000원짜리가 네. 이제 만팔 8,700원까지 음 할인이 된다고. 와, 아, 이게 18,700원. 네, 네, 네. 어. 진짜 진짜 비밀인데 어. 6월에 올영 세일 하잖아요. 네, 올영 세일 때만 딱 네. 일주일만만에. 이번에. 만... 이원이요 아, 네. 마놓치실수 어, 없을 거예요 올영 세일 진짜 이거 와, 역대급이다. 네. 그리고 이건 또 어느 정도 또 해주실런지. 에. 얘는 28,800원 이거. 든요 근데 200ml에 40ml. 240ml를 주는데, 18,700원에. 얘도 역시 만원대로 가져가실 허? 수 있습니다. 아, 네. 너무 좋다. 진짜 놓치면 안 되겠다. 그렇죠? 아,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또 매장으로 이제 떠나야 할 에, 시간이 다가왔어요. 에, 에. 아, 오시면 제가 도전해보겠습니다. 에. 매장으로 가보실까요? 네, 현진님이 아, 매대를. 하하하. 꾸며보네 네. 아, 제가 이거 지금 막 꾸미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쉽네 쉽네 탑보드부터 지금 봐보시게 네, 탑보드 여기 위에 무슨 메고처럼 그림을 하는구나 아뭐 끼우기만 하면 되네 조심스럽게 네. 1번 제가 보기만 해도 되게 청량감이 아 진짜 여름 그 자체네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2번 제품 돌출 3종 어떻게 노출을 <laughs> 어떻게 안 돼? 아, 노출을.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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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이제. 여러분 매대가 이렇게 하나 하나 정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 3일간 4만 원 이상 매시. 아주 청량한 청년들. 네. 올라이든고급지건 집어넣기. 피곤, 피트리, 거지요 아우, 정말, 이번화보가청년 합니다. 우리 세븐틴 청년들빛치나빛치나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열심히 매대를 바꾸면 안 되요 아이 정말 청량하지 않습이렇 어, 정말 이거 한다고 시겁했어요나 진짜 올리브영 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 이 매대는 6월부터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가격 슬쩍 보이시죠? 네. 파격각! 네. 안녕하세요 올리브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영, 50명 영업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올리브영입니 하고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너무 네. 날씨가 더워서 가지고 네. 가벼운 크림을. 아, 가벼운 크림 말씀이시니까 비글씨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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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트리 성분이라서 약간 이렇게 발랐을 때 되게 진정이 되면서 그리고 보시면 촉촉하게 느껴지시죠? 아 되게 가벼우면서 마무리감도 되게 깔끔하고 되게 빨리 흡수되고 여름에 사용하기 딱 좋거든요. <laughs> 어떠세요? 아 시원하다, 그렇죠? 바람이 이렇게 딱 하면 더시원하다 <laughs> 음, 너무 맞아. 괜찮죠. 또 시크 토너가 있거든요. 이것도 진짜 올리브영에서 1위 음, 뭐. 토너 제품인데, 음. 이것도 이제 티트리 자체 성분이게더 시원한 느낌이거든요. 들 여름에 사용이 딱 좋거든요. 이것도 가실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음. 자, 여러분, 50명 중에 1명 <목소리> 영어 성공! 어, 안녕하세요. 언니, 헐! 오, 휴가, 안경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꼬렸어요. <목소리> 근데 지금 <목소리> 왜 브링그린 옷 입고 계신 거예요? 분명히 <laughs> 저희 한달 전까지만 해도 <laughs> 네여이었는데 무슨 일그 오셨는지. 아, 저 고객님들께서는 네. 아 생일 대사로 오셨나요? 아 말미루 네. 담당자 사생님한테 브링그린 아, 네. 하시면 네. 오늘인이 올라오신다는 뜻인데. 아 맞아요. 저 요즘에 또 <목소리> 이게 잘안요 예. 오세요 오세요. <목소리> <어때요? 목소리> 계서 저쪽으로 가시려고 하는데 저쪽으로 <웃음> 지금 <웃음> 바로 요거 요거 티트리 시카 수딩 크림이 또 있거든요. 왜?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이 <laughs> 테스트도 원하시는 고객님이 계시면 바로 이렇게 됐다. 너무 촉촉하다 그죠? 아 근데 네. 저 사실 이거 네. 진짜 처음 발라보거맞요 <laughs> 아, 저... <laughs> 처음 발라 <말라보시래>? 처음 <laughs> 태어나서 처음 발라본이 아, 저... 제가 생각했던 네. 것보다 엄청 묽진 네. 않은 것 같아요. 뭔가 보습 되게 잘될것 같은데요? 보습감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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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원프로 더블 기획하고 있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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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이렇게 더블 기획하시면. 탄트을 시켜도 있는데. <목소리> 안녕하세요. 어, 브링그링 보러 오셨네요 전체적으로. 아, 전체적으로? 네. 아. 어떤 스킨케어? <목소리> 수부지요 아 수부지요? 네네네 찐득하고 꼬닥하고 리치한건 안좋아하는 <목소리> 그런 무승관씨 아시나요? 세븐틴 무승관 네무슨관씨가 이거 큰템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든요 그래가지고 아이돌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실 정도로 <목소리> <이제> 메이크업 전에도 정도 가볍게 <목소리> 네. 쓰기 좋은 텍스쳐거든요 <목소리> 앰플 같은 거 앰플 미남 히얼로루사 앰플 앰플이거든요 살짝만 <목소리> 보시요 음, 그쵸 그쵸 어느낌이죠느낌이죠 응. 좋은아그래쭉 보시고 맞아요. 저는 이렇게 리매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보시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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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셨다 영업 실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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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하늘 반갑습니다 올리브영입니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뭐라> 안녕하세요 어, 근데... 네. 네. 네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아 지금, 뭐, 지금 제가 그린그리 영업을 하고 있거든요 아뭐 <laughs> <laughs> 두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뭐구매하시고 오신 게 있으실까요? 막 통화 보러 왔는데 원래 좀비잉글리 토너를 좀 사용하셨던 분이신가요? 아, 아, 원래 각질제거 때문에. 네. 아, 각질제거로 사용하셨어요? 이번에 또 이렇게 <laughs> 지금 적외기 획으로 하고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얘 너무 부담을 갖지 마주시고 <laughs> 무서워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이거 <laughs> 아, 살짝. 음. 여기 살짝 어떠세요? 되게 좋으시네요. 엄청 두툼해요. 손으면은 음. 음, 같이 이렇게 하시면 백미리 추가 진짜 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두손 어, 어. <laughs> 무겁게 안내하도록하겠아네 벌레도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이시니까 이 상태로 가실게요. 이 상태로 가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또 <laughs> 영업 <영어>? 배송과 <laughs> <야, 웃음> <야, 웃음> <야, 웃음> <목소리> 아그 그거인가요? 그, <laughs> 아절 걱정이야. <되게, 웃음> <laughs> 올리 병에 어떤 일로 오셨는지 원래는 <laughs> <말로는> 좀 트러블성 <laughs> 피부였는데 요즘에는 많이 <laughs> 괜찮아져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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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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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을 아, 또 관심이. 트러블성 피부에 진정을 또 원하시는 바로 더이븐이. 이또 C D 티트리 라인도 완전 그런 제품이거든요. 피부에 닿아야지 알수 있는데 한번 살짝 손등에 트러블성 피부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토너예요. 응. 이렇게 좋아서. 아 아니에요, 화장발. 화장발이거든요. 저제 영상 중에 제일 <laughs> 재밌게 봤던 영상 어떤 거? 메이크업 하시면서 다보고진스그 시술 이런 거 얘기해서 아 시술? <laughs> 재밌게 봤고 <봤던 웃음> <오. 웃음> 말씀 많이 하시는 영상도 네. 너무 좋고 아 뭐, 가족들이랑 얘기하는 것도 좋고 말 <laughs> 많이, 많이 하는 거 알겠어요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번 여름에 진짜 이거 크림이 참 괜찮거든요 근데 이게 또 더블픽으로 지금 되어 있어가지고 예전에 구승관이 그 네. 유튜브에서 얘기한 네. 걸 봐가지고 네. 한번 써본 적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 크림이 이 크림인데요? 네. 그아 쓰시고 오셨구나. 네. 근데 이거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또 이걸 로가아이 아, 슈퍼 선생님 얼굴에 붙어 나가겠어요 네. 네. 이게. 네. 필로했던 거여가지고. 아 그죠? 네. 네. 그 보시면 여드름성 피부 사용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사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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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그러면 아, 이렇게 아름답게. 영어 완료했습니다. 아우 또 벗겨졌네. 여러분 영어 성공. 오오오 오. 강철이요. 안녕하세요. 웨이크 웨이크 비행 어, 선생님도 <laughs> 이렇게 이렇게 또 테스트를 지금 이렇게 또 하시고 계시는데 <laughs> 아이거와서 이렇게 일을 열심히. 지 어? <laughs> 여기 이제 올리버 선생님이 성지네요. <laughs> 선생님 예쁜 사람이 이렇게 <laughs> 있어가지고 뭐지 선생님 스키캠 필요하신 거 없어요? 아스키캠어 아, 네. 아, 지금 약간 아, 초록색. 티트리 아, 생각나는 아, 지금 룩인데. 아, 모르겠다. 아니, 링그. 아, 써보셨어요? 아, 이거 써봤죠. 아, 이거 쓰고 있어요. 어떤 거였던 거요 이거 스티도먹 이거 닥터로 쓰고 있어요. 닥터로 쓰고 계시는구나. 크림도 진짜 좋거든요. 피부 타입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건성이요. 건성이시죠. 건성이시면 약간 가벼운 텍스처라서 여러 번. 말 시켜도 돼? 어저말말막해주세요 뭐 <목소리> 그 <거짓말> <laughs> <저 인터뷰 막 목소리> 어떤 영상인지 모르 인터뷰가 어떤 영상인지 모르겠 분? 아니 친구님으또 네. 많이 보셨구나 네네 너무 귀가지고 올리브영에 또 어쩐 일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오류룡 네, 데이로 가시고 오류룡 데이라서 네뭘좀 네. 사러 왔다가 네이라도좀살때 네네 스킨케어는 필요 없으신지 지금 스 필요 없어요 여름, 여름 스킨케어 네네 물 스킨케어 돼요 이렇 메이크업, 질 뜨는 것도 굉장히 싫어하던데 맞아요 이거 보면 굉장히 촉촉하고 코스도 빠르고 괜찮고 싶네 열등처럼 코닥코닥 얼씬 안다 써도 괜찮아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시원하지 않아요? 네. 그럼 네. 여름에 진짜 쓰기 네. 딱 가벼운 네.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거 슈링턴아 이것도 아, 네. 이런 대용량 조 대용량 조. 짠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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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들어보실네어어 무거워 어, 어 무거워 오랜만이에요 한번 써보실까요? 네 제가 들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내가 지금 품절시켰어 물건이 하나도 없어 재고가 없어 지금 제가 다 팔았거든요? 아 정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재고가 없어서 팔게 없네 아, 여러분. 약간... <laughs> 제가 10년 늙은 것 같은데, 정말 이렇게 현장에 계신 직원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고객님의 마음을 빼앗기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많이 지쳤거든요. 예, 예, 예. 좀 아침과 지금 좀 달라졌어요. <laughs> 고생 많으셨고요, 에이. 정말. 에이. 50명 간단하게 영업할수 있다고 했는데. 에이. 쉽지가. 예, 보통이 <laughs> 아니네요. 보통이 <거의 웃음> 아니네. 에이. 시상은 해야 되니다 아, 예, 예, 예. 또 이렇게. 아유. 아유, 공chan을 아유, 공chan을 아유, 아유. 준비를 네. 해보았고요. 몇명 성공하실지 모르니 네. 비워놓았는데, 네. 몇명 성공하셨을 것 같으세요? 저한 10명 정도 하지 않았어요. 10명이요? 네, 10, 1 10. 11, 11, 11, 11, 하나 더1 11, 11, 요 그래도 예. 정말 영업왕으로서 브링그린과 영원히 이렇게 기프트 땄어요, 여러분. 그래도 <laughs> 땄어. 나 진짜 열심히 영업했어. 어, 진짜. 어, 그래도 40분께 예. 드릴 수 있습니다. 아, 40분들 네. 저 진짜 오늘 열심히 했거든요. 예. 자, 여러분, 이렇게 성황리의 올리브영 영업왕으로 이렇게 또 활동을 <laughs> 잠깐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진짜 브링그린은 안지 오래된 것 같진 않지만 현장에서 고객님들을 만나면서 이부순건 크림으로도 많이 알고 또꽤 많은 분들이 브링그린을 알고 있어서 좀 많이 놀랐어요. 어. 그리고 확실히 가성비가 너무 좋으니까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 약간 이렇게 솔깃솔깃하시는 그런 느낌이 많더라고요. 어. 이 치열한 올리브영 경쟁 속에는 이게 할인이나 이 프로모션 어. 하나 사면 막다 퍼주는 어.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오늘 올리브영 영어방 활동하면서 올리브영 직원분들 특히 현장에 계신 분들 정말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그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화장품을 굉장히 쉽게 손쉽게 편안하게 찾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정말 열심히 영업을 해서 브링그린 담당자 선생님께서 또 추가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티트리 시카 수딩 토너 이거 510ml에 100ml 추가까지 원래는 22,000원인데 이게 렇1 6 9 0 0원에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게 단 일주일 동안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 일주일 놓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승관 선생님께서 진짜 찐으로 사용해서 이제 난리가 났던 이 티트리 시카 수딩크림. 이거는요 이게 200ml에 또 추가 40ml까지 추가가 돼서 여러분, 요것도 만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진짜 놓치면 안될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이제 바로 집으로 이제 칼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집에 돌아와서 씻고 이제 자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나이트 케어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에. 제가 오늘 또 열심히 영업한다고 또 피부에 좀 자극이 좀된것 같아서 또 티트리 로 진정을 좀쫙 시켜놓고 꿀잠을 한번 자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오늘 정말 열심히 영업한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 소딩 토너 요거를 솜에다가 듬뿍듬뿍 묻혀서요 완전 푹 적셔가지고 감싸요 이렇게 응. 약간 무슨 석고팩 하는 것 마냥 어 아주 얼굴을 뒤집어 씌웁니다 지금 또 피부에 열이 또좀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좀 날이 더워지니까 응. 이렇게 이마에도 응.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피부 온도를 낮추고 응. 좀 진정을 좀 시켜주고 있습니다 응. 좀 흡수가 됐다고 싶으면 이렇게 진정된 피부가 보이시나요? 제 목에도 좀 닦아주고, 이 뒤에. 그리고 제가 또, 또 올리브영에서 이 완판시켜버린 티트리 시카 수딩크림. 요거는 제가 자기전에는 진짜 듬뿍듬뿍 발라줄게요. 이 정도. 너무 많이 발랐나? 근데 여러분, 제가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제가 또 가드름, 등드름도 좀 심하거든요? 어, 피부 좋은 데가 없어요. 성한 데가 없어. 그래서 민망한데, 이 가드름 쪽에도 이렇게 발려주고, 이 등드름 쪽에도 발라주고 있거든요. 어. 어차피 뭐, 용량도 이렇게 아주 대용량인데, 뭐, 얼굴 뿐만 아니라 몸에 성하지 않는 피부에도 발라주고 있어요. 이거 어, 저만의 비밀인데, 예, 예, 예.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듬뿍 발라놓고 이제 푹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